안 무거워? 안 무거워, 솔민이? 안 무거워요? 안 무거워? 괜찮아? 아빠가 들게, 이거는. 이건 무거우니까.
이거 아까 피해야
그 떨어뜨리면 안 돼. 음식물 쓰레기라서. 가, 나가. 쓰레기 어디 버리는지 알아요? 어디로 가는지 알아요?
자,
어우, 춥다, 오늘. 오, 추워. 춥지?
저기다, 저기다.
아, 절로 가는 거예요? 조심해, 조심해.
저기 장소예요.
아, 절로 가는 거예요?
난도 가요.
천천히, 천천히. 무거워, 무거워. 다리 걸리잖아. 천천히 가. 천천히. 아, 천천히 가. 천천히, 천천히.
좋았다, 좋았어요.
다 왔어요. 계단 올라갈 거예요, 솔민이가?
응.
올라가 봐, 그럼. 천천히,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올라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올라가.
아니야, 거기 열려라 한다고 열리는 게 아니야. 여기다 이거 찍는 거야, 이렇게. 아니, 거기 넣는 거 아니에요. 거기 아니에요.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 거기 안 돼요. 아버지 주세요.
저기다, 저기다.
응, 거기다 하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냐? 아니야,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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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아버지가 할게. 봐봐요. 봐봐요. 혜민아, 이거 여기 옆에다가 찍는 거야. 이거 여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요거, 일로 와봐. 이쪽에서 봐봐. 여기 반짝반짝거리지? 이거 이렇게 찍으면 열려. 봐봐. 열린다.
올랐다, 또.